여러분들, 사과나무티비입니다.
네.
네. 어, 아, 왜 때려요? 아, 어, 아, 왜 때리냐고요?
문을 왜 닫아요?
아, 죄송합니다. 네, 어쨌든, 원래는, 그, 이 후룸라이드를, 네, 그, 그니까, 네,
좀 빨리 찍어야 되는데 저희가 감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쇼츠로만 좀 찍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네, 네. 그래서 후룸라이드 오 화 이제 드디어 건축이 시작됐습니다. 아니, 그리고요, 저희가 이제, 이제, 이제 감기에 걸렸는데, 이제 다 낫지가 않아서 아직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나가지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음. 네, 그럼 바로 이제 시작하도록 할까요?
네, 그리고 영상이 이제 지난 영상이 끝나고 이제 제가 석영을 좀 더 캤어요. 네, 이만큼 더 캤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네, 어쨌든 그 전에 다락방 먼저 가죠.
다락방 와가지고 뭐하게요?
아, 여기로 가가지고 일단 자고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네.
주민들 다 누워있고 그래서. 아, 또 달걀 먹었어. 네, 자고 시작하죠.
네, 일단은 네.
아, 목소리 이제 적응이 안 되네.
음.
갑시다. 네.
아, 좋은 아침.
네, 어쨌든 이제 일어나자마자 출근 갑시다. 이쪽으로. 네, 일단은 여기 눈치 없이 주인이, 네, 상인이 있으니까 얘를 참교시켜주면서 아침을 시작해보도록 하죠.
<laughs>
네, 일단 사탕수수는 그동안 얼마나 자랐을까요?
전, 전 님이 확인하고요. 전 좋은 땅이라고 찾아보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사 화에 제가 집에 돌아오면서 여기를, 네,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가보진 않았거든요. 저기서 이제 지형을 탐사해본 후에 이제 갈 겁니다.
제가 먼저, 제가 먼저 올-, 올라가 있을게요.
사탕수수 얼마나 자랐니? 오, 삼십이 개 많이 자랐네. 제가 이 월드를 한, 한 이 주? 이 주인가? 일 주인가? 어쨌든 그 주 만에 오는데 삼십이 개면은, 어, 엄청 적게 자랐어.
저기 빨리 오세요. 저 보이시죠?
에, 아니요, 안 보이는데요?
빨리 오세요.
아, 자, 자, 가자. 네, 여기, 아, 잠깐만, 살려줘. 아, 야, 안 돼. 네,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어가지고 속도가 엄청 느리죠? 이, 이제 이쪽에서 이제 후룸라이드를 시작할 텐데, 네.
네, 이제 어, 모, 모래 우리가 저희가 캔 자국입니다.
어, 언제 가냐, 이걸. 네, 저희가 다 캤어요, 이걸. 일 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여기서 후룸라이드를 시작해서
쭉 가가지고,
쭉 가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것도 좀 있을 거예요.
위로 올라가는 거 없는데요?
그래요?
이제 방방 뛰는 것도 있을 거예요, 이제. 그쵸?
네, 맞아요. 근데 슬라임 블럭을 제가 안 구해놔가지고, 네, 방방은 일단은 후룸라이드 마, 가장 끝에 이제 나올 거기 때문에
네.
그때 이제 슬라임 뭐 그러니까 블럭 준비해두면 될 것 같고.
네, 근데 그리고 저기 이제 땅 보이시죠, 이제?
네.
저기서 끝날 겁니다, 이제.
아니, 여기서 끝나는 건가? 아니, 아니에요.
아니요, 아니요, 여기서 끝나는 거야.
그럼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해놓은 게 있는데, 아, 그러니까 저거, 저거 아니에요.
아니, 저 왼쪽 땅이요, 왼쪽 땅이요.
제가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.
응? 근데 이러면 너무 크, 스케일이 크잖아요.
제가 일 화에 말씀드렸는데요. 네, 시청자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만들 거라고. 아, 그리고 이제 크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좀 영상 분량을 좀 시간에 맞춰가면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후룸라이드 워낙 크게 만들 거기 때문에 영상 분량이 막 삼십 분씩 나오고 그래서 이제는 저희 끝까지 가보도록 하죠.
네. 그럼 일단 제이, 네.
네, 여기 지금 흙 보이시죠?
네.
네, 요 흙이 이제, 아니, 이거 왜 캐요?
아, 다시 볼게요.
네, 이 흙이 이제 후룸라이드가 끝입니다, 이제.
네.
이제 원래 이제 일 화, 이 화 찍을 때는 이제 이거보다 더 크게 만들려고 했었는데, 네, 이 유리 요거 있잖아요.
네, 재료가 너무 부족하더라고요.
요거 두면서 모래를 조금 더 캤기도 하고, 사막 가서, 그때는 사막 갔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했기도 하고, 그리고 이 화, 아니 삼 화다. 네, 삼 화, 삼 화 때 이제, 아, 캐지 마세요! 왜 캐요?
좀 일어서게.
뭐 어떻게 일어섰어? 어. 아, 잠깐만요. 음. 네. 네, 그럼 이제 여기, 잠깐만요. 여기를, 잠깐만요. 아니, 나와보세요. 여기. 네, 그럼 여기를 끝으로 하고,
네. 다시 돌아가 봅시다.
네, 네, 그리고 이 화 찍을 때, 그때 이제 스펀지를 이제, 아니, 삼 화구나.
그냥 뛰어서 가자.
삼 화 찍을 때 이제 그 스펀지를 한 세 개, <laughs> 세 개밖에 못 모았어요.
그래도, 그래도 그냥 노가다만 확실하게 하면 된다.
그래가지고, 네. 벌써 끝 보이죠?
네.
갑시다. 네, 그래서 돌아왔고요.
네. 네, 그래서 이제 여기, 여기, 네, 여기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이제 건축을 시작해 볼 건데, 네. 일단은, 아, 집에 가서 석영 가져와야 되는구나.
제가 일단 물은 퍼놓겠습니다.
네. 저도 퍼낼게요. 제가 양동이를 워낙 많이 준비했습니다.
그리고 일단 무한물만 만들면 됩니다.
아, 그렇네요.
네.
됐다. 이제 물 한 번 완성.
어, 잠깐, 나 왜 잃어버렸었지?
왜 다 푸세요?
어? 나 뭔가 이상한데? 어? 아, 잠깐, 잘못 보았다. 됐다.
좋습니다. 저희가 워낙 마크 초보여가지고.
네. 야생을 저희, 어, 뭐야. 안 돼.
인, 인벤토리 꽉, 꽉 차나 본데요?
이거 먹어야 돼. 뭔가? 버리지 뭐. 아, 저는 집에 가서 인벤 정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일단 집에 왔는데, 일단은 기타 상자에다가, 어, 꽉 찼네요? 음, 일단은 모래 관련된 거는 여기다가 넣어주고, 어, 유리병도 엄청 해줘요?
뭘 버려요? 지금 해져요! 아,
아, 잠깐만요. 어, 장,
준비하다 하루만 끝났네?
네, 죄송합니다. 예? 음, 흙은 있어야 되고, 석탄 필요 없고, 고기는 지금은 필요 없고, 평화로움입니까? 판자도 필요 없고, 됐다. 됐습니다. 근데 지금 해지죠?
지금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.
아, 렉.
지금 밤이에요.
아, 밤이에요? 그럼 잠시. 네. 그럼 이제, 이제 요거 이제 다 챙겨주고, 음, 저기요.
네?
인벤이 모자랄 것 같습니다.
뭐예요?
음, 너무 많기 때문이죠. 네, 맞습니다. 인벤이 모자랍니다. 어떡하죠?
아이고, 진짜. 저 지금 이제 꽉 차가지고 못 간단 말이에요.
근데 저희 바다, 바다 랜턴은 어디 있어요?
그래도 그쪽에, 아니, 저한테 있어요.
아, 님한테 있어요?
네.
근데 저 인벤이 모자란데요?
네, 그럼 일단은, 음,
네. 음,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 어, 나 렉 뭐야? 어, 나 렉 뭐야? 뭘 만들었길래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일단은 해, 해변으로 갑시다.
네, 일단 그러죠. 지금은 무기도 필요하지 않을 것 같는데 무기도 버리고 옵시다.
그냥 요번에는 그냥 곡괭이만 있으면 끝입니다.
아, 렉! 네, 곡괭이.
저는 먼저 가서 좀 길을 좀 다듬고 있을게요.
네. 방패도 필요 없고, 활도 필요 없고, 흙은 있어야 되고, 좌표도 필요하지 않고.
어?
네, 그 좌표 기록등 책이요. 내려가자.
여기에다가 쭉 하면 되겠네.
네, 갑시다.
이제 어디서부터 할까요?
음, 그냥 여기서 시작합시다.
네.
일단 여기 파놨는데 삽 가져올 걸 그랬나?
저도 서- 저한테 삽 있습니다.
아니, 내 삽을 왜? 여기서 어떻게 시작하죠? 아, 뭐야.
일단은 이렇게 물을 이렇게 딱 두고 시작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?
그런가? 일단은 그냥 물 퍼봐요.
왜요?
아, 잠깐만. 그 다음에 여기를 한 칸 파야 돼요. 여덟 블럭이 되니까. 여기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. 어디가 잘못된 거지?
그럼 저는 일단은 파고 있을게요.
네.
아, 스케일이
여기쯤? 아, 저는 삽 없는데요?
저한테 삽 많, 많습니다. 어, 뭐야.
저는 삽이 없는데요? 물 더 올까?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할 것 같은데. 야, 살려줘.
스킵을 해보도록 하죠.
네. 네, 지금 다음 날이 됐는데, 음, 지금 속도 보면은 적응을 하는데, 어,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, 네.
네.
저희도 이게 후룸라이드를, 네, 저희가 좀 잘, 그러니까, 유튜브 영상을 보지, 본, 안 봐, 안 보고 만든 거라.
네, 저희가 그거, 네, 저희 그 일 화 때 말씀드렸죠. 그거, 그 일반 롤코 만드는데 엄청 형편없었다는 거.
네.
네, 그래가지고, 아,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.
저희가, 네. 지금 제가 저기다가 석영 좀 깔아놨는데, 보시면은 여기 석영 좀 깔아놨습니다. 좀 노가다 될 것 같죠?
응?
하하하. 노가다는 참 즐거워? 아, 나 뭐해. 삽으로 캐야지.
이거 좀, 좀 태워야겠는데요, 이거?
뭘요?
아니, 지금 이거 너무 많아, 지금.
점점 속도가 붙는다. 역시 네더라이트 삽 효율 오야. 효율 오 맞나?
저는 좀 이거 버려야겠어.
아, 효율 오. 어, 효율성 이인데? 자, 얘, 얘 왜 효율성 이야? 얘는 효율성. 잠깐, 잠깐. 얘 왜 효율성. 야, 이 효율성 왜 이렇게 낮아?
나, 나, 낮으면 저쪽 적응도 더 잘 되고.
하긴 저 지금 저 그 곡괭이 컨트롤이 안 돼서, 네. 보시면은 사람을 너무 빨리 캐요.
음, 그쵸. 그래서
이렇게 있는데
제가 삶이 순식간에 한 세트가 쌓인답니다.
보셨나요? 네. 저기 그 일 화 때 모래 캘 때 나무티비가 보여줬었죠? 나 왜 내려왔냐? 음. <laughs> 음.
저 지금 죄다 버리는 중이에요.
네, 저희가 좀 오래, 네, 엄청 오래 캐고 있거든요. 여러분은 네, 좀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, 아, 믹살이. 편집을 해가지고 잘 모르시겠는데 지금 한 삼십 분량 지금 이만큼밖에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
다시 좀 편집을 <laughs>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편집의 힘은 최고야. 네, 여러분들 안 좋은 소식인데요. 네, 지금 저희가 좀, 네, 밤이 좀 너무 늦었기도 하고, 네, 그리고 이제 또, 네, 이제 저희가 이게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좀 더, 그러니까 이제 설계를 했긴 했어요.
네.
근데 물 때문에 이제 좀,
너무 더디어졌어요.
네, 그래가지고 설계를 완벽하게 끝낸 다음에 내일 다시, 네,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이제 해야 되는 걸 다 못 끝냈으니까 내일 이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죄송합니다.
그러면 오늘 영상 분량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아쉽고요.
일단 그럼 이제 내일은 일단은 어 일단 끝까지 이어보기까지는 하겠습니다.
네,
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요.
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 으, 그들 이름은 죽이고.
아.